십이월 삼일 윤석열이 일으킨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은 직무정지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대통령 관저에 눌러 앉아서 헌법재판소의 탄핵소추에도 응하지 않고 있고, 어, 검찰, 경찰 등의 수사에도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경호처와 경찰 경비를 동원해서 아직도 대통령 관저를 철옹성처럼 막고 있습니다. 어떤 서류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헌재가 받은 것으로 간주한다라는 판결을 어제 내린 바도 있습니다. 국민을 다 죽이겠다고 나선 이 추잡한 인간을 두둔하는 세력이 아직도 있다는 점에서 윤석열 내란은 끝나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특히 국민의힘, 여기는 내란 수괴 윤석열의 졸개답게 내란의 정당성마저 설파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죠. 일부 국회의원들, 이 사람들은 아직도 윤석열이의 똥구멍만 빨고 있습니다. 윤석열 뒤에 숨어서 바퀴벌레 같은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윤석열은 체포돼야 하지만 검찰도 경찰도 윤석열 언저리에도 못 가고 있습니다. 무법천지죠. 그동안 윤석, 아, 김용현이는 군을 통해, 아, 군을 통해서, 윤, 김용현을 통해서 군을 장악하고, 이상민을 통해서 경찰을 장악하고, 그리고 검찰은 어차피 다 지 졸개, 지 똥개들이니까 그놈들을 데리고 지금 내란을 획책해 온 겁니다. 그 안에는 그들과 함께 독재를 해온 것이죠. 윤석열의 일 년 선배 김용현, 이 사람은 이번 내란의 주모자입니다. 사실상 주모자죠. 그런데 김용현 역시 수사에 협조하지 않고 있고, 뭐 내복을 찢어서 모가지를 맸니 어쩌니 하던데 그거 늘어나가지고 아프지도 않아요. 그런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구속 중에. 그러면서 뭐 지가 뭐 별거나 됐냐, 독립투사나 됐냐, 뭐 양심범이나 됐냐, 옥중서신을 발표하는 이런 미친 짓거리를 김용현이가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뭔 말입니까? 극우여 뭉쳐라, 광화문이여 뭉쳐라. 그래서 이 대한민국을 싹 쓸어버리자. 이런 메시지 아닙니까? 지금 광화문에서는 내란을 옹호하는 집회가 연일 계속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경찰은 여기에 대해서 진짜 개 닭 쳐다보듯 하고 있습니다. 예, 소 닭 쳐다보듯 하고 있는 것이죠. 진정한 윤석열의 똥개, 그것이 바로 경찰이다. 검찰이 원래 뭐 똥개인지는 다 아니까. 음, 경찰 역시 지금 윤석열의 똥개를 자처하고 나섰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지금 내란을 일으킨 정황이 있는 경찰청장 그리고 서울청장, 이 사람들이 구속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은 아직 사과의 말 한마디 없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윤석열을 처벌하라는 농민들, 트랙터를 몰고 간 농민들을 스물여덟 시간이나 이 추위에 남태령 고개에다가 묶어놨던 것이 경찰입니다. 이 자들은 아직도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 대한민국은 이미 민주주의 국가도 아니고 민주공화국도 아닙니다. 독재국가인 거죠. 윤석열 독재국가, 윤석열 왕국, 김건희 왕국에 불과한 것이 대한민국이다. 지금 이런 행태를 누가 보이고 있느냐? 검경, 군이 보이고 있다. 국민들의 인식은 높아져 가고 있는데, 민주의식은 높아져 가고 있는데 윤석열이를 따르는 이 똥개들은 아직도 독재국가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북한 체제가 좋은 거죠. 북한 체제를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이들은 진정한 빨갱이인 거죠. 북한이 그렇게 좋으면 북한으로 가면 돼. 그러지 무슨 남한, 대한민국을, 남한이 아니지, 대한민국이지. 이 대한민국을 빨갱이로 만들려고 그래. 독재국가로 만들려고 합니까? 어? 김정은이가 하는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누가? 윤석열이가. 그 따르는 똥개들이, 이 졸개들이, 국민의힘 역시 마찬가지야. 어쩐지 색깔이 좀 빨갛긴 하더라. 당 색깔이 빨갛잖아. 그냥 빨갱이 아니야 그러면? 근데 하는 짓거리가 빨갱이야. 독재국가로 가자는 거 아닙니까? 지금 빨갱이 국가로 가자는 거 아니에요? 응? 군이든 검찰이든 경찰이든 모두 내란 공모자고 내란 동조자고 어쩌면 내란 주모자일지도 몰라요. 지금 내란에 동참한 군인들, 이 사람들은 누가 수사해야 합니까? 민간 검찰이나 경찰에서 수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군에서 해야 됩니다. 군 검찰, 군 경찰이 해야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인간들이 지금 내란에 가담한 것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군인들에 대한 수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지금 검찰이나 경찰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전부 다 수사 주체가 잘못됐다고 다 기각됩니다. 그러잖아요. 수사 주체가 잘못됐는데 당연히 기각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군인들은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수사 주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이들은 기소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그런 작태를 일부러 검찰과 경찰이 벌이고 있다. 군인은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하고 있잖아요. 왜, 왜 안 합니까? 왜 검찰이나 경찰이 하도록 놔둡니까? 나중에 다 기각시키려고 그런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바로 아직도 내란이 계속되고 있다. 뒤에서 지금 내란을 획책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지금 블랙 요원들, 이 사람들이 북파 공작원들이죠. 북한에 가서 요인 목 따는 노릇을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아직도 무장해제를 하지 않고 있다라고 더불어민주당 박선원 의원이 오늘 아침에 밝힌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내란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정확한 거 아닙니까? 지금 군대가 아직 내란, 무장을 해제, 무장을 풀지 않았는데 내란이 끝났다고 누군가가 명령하지 않고 공포하지 않았는데 내란이 끝났습니까? 안 끝난 거잖아요. 지금도 국민들을 모두 다 학살하고자 하는 망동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정부와 군 곳곳에 내란범들이 숨어서 또 다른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내란을 빨리 끝내야 함에도 끝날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내란이 끝났다고 생각하십니까? 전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언제 어디서 군인들이 나서서 총칼로 국민들을 다 학살할지 모르는 겁니다. 탱크로 시민들을 밀어버릴지 모르잖아요. 지금 탱크, 탱크 부대까지 동원이 됐지 않습니까? 왜냐? 윤석열은 아직도 대통령이고 헌법재판소의 소추 절차도 탄핵 절차도 지금 못 들어가고 있고 검찰이나 경찰도 윤석열이를 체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 윤석열이를 따르는 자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은 계속되고 있다. 이런 와중에 한덕수 이자가 제이의 내란을 획책하고 있죠. 에이, 한덕수가 무슨 내란을 꾸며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실제로 지금 한덕수가 내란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내란이죠. 한덕수가 뭐 때문에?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한덕수 역시 내란 수괴입니다. 내란을 할 때 국무총리였어. 그러면 수괴지. 수괴가 달랑 하나인가? 이놈도 수괴야. 그렇기 때문에 요놈은 지가 죽게 생기니까 지금 또다시 내란을 획책해서 국민들을 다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이자가 지금 권한대행이거든. 대통령 권한대행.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말이 무리한 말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한덕수가 하고 있는 꼴을 보면 이자는 윤석열이보다 더한 놈입니다. 더한 놈이요. 이번에 봐봐요. 오늘 국무회의에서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법 그랬다 쳐. 김건희 뭐 이런 거야. 뭐 다시 하면 되고. 내란 특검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수사가 중구난방이잖아요. 뭐 국방부가 한다, 검찰이 한다, 경찰이 한다, 뭐 공수처가 한다. 지금 개 지랄을 떨고 있어. 그러면 하나로 묶어야 돼. 뭐야? 그게 특검이잖아. 그래서 이 내란이 어떻게 획책이 됐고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돼 왔고 그래서 어떤 놈이 수괴고 어떤 놈이 동조했고 그래서 어떤 놈은 총살시키고 어떤 놈은 무징역 살리고 이걸 누가 해야 돼? 특검밖에 못합니다.
특검밖에 못해. 법에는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있어. 특검이 늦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검찰이 기소를 만약에 해버린다. 혹은 기소를 안 해버린다. 이럴 때 일사부재리의 원칙에 의해서 끝나는 겁니다. 끝나버려. 없어져 버려. 한 번 수사한 것에 대해서 두 번 하지 않잖아요. 그것이 바로 우리 법에 나와 있는 일사부재리의 원칙이다. 이 한덕수라는 이 능구랭이, 이 개 미치광이가 지금 그런 걸 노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쓸데없는 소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서 국무회의에서 내란 특검, 뭐 김건희 특검, 헌법재판소 재판관 임명 이와 관련해서 감히 우원식 의장님을 중심으로 우리 국회가 헌법과 법률에 부합하는 해법을 마련해 주실 것을 간절히 기대한다 그랬습니다. 자, 국회 니들이 해라. 나는 모르겠다. 국회가 할 수 있습니까? 네가 거부권을 행사하든 말든 어떻게든 해서 그 다음 절차를 가도록 해줘야지. 국무회의에서, 국무회의에 상정도 안 하면서 감히 우원식 의장님께라는 그 사악한 이야기를 이 교활한 인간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교활하고 가장 사악한 놈이 한덕수다. 이놈 미친놈입니다. 엊그제 뭔 짓거리를 했어요, 지가. 양곡관리법 등 여섯 개 민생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잖아요. 지가 아무것도 안 했다면 아, 이것도 안 하나 보다. 이 새끼는 아무것도 못하는 정신병자야. 미치광이야. 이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데 엊그제 양곡관리법이랑은 다 거부했어. 근데 갑자기 이건 못하겠다? 이게 뭔 개지랄하는 거야. 이러면 이건 인간이 앞뒤도 없고 맥락도 없는 정말 이 사악한 놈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사악한 놈이 누구냐? 한덕수야. 이 새끼는 진짜 사악한 놈이야. 그러면서 뭐 정치권의 협력과 국민의 이해 없이 정부 홀로 할 수 있는 일에는 뚜렷한 한계가 있다. 야, 이 자식아. 그런 새끼가 양곡관리법은 거부하냐? 그건 거부하고 이것은 뭐, 뭐 뚜렷한 한계가 있다? 내가 진짜 나이 처먹은 놈한테 욕하는 게 참 민망하긴 하다. 나도, 나도 사람이고 나도 배운 놈이야. 내가 오죽했으면 내가 진짜 이 새끼 저 새끼가 아주 막 나와. 물론 나 아는 사람들이 욕하지 말라고 뭐 이러던데. 얘한테 욕 안 하면 누구한테 욕합니까? 그러면 윤석열이한테 욕해야 되고 한덕수 이런 자식한테 욕은 할 수 있어야지. 그것도 안 하고 점잖은 점잖 빼고 있으면 뭐 그 양반 되는 거야? 사대부 되는 거야? 조선시대야? 화가 나면 화가 난 대로 이야기해야 되고 이놈은 싸기 교활한 놈이다. 나쁜 놈이다. 나쁜 놈은 나쁜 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지. 왜? 나이 처먹으면 무조건 다 존경받아야 됩니까? 한덕수가 왜 우리의 존경을 받아야 되죠? 한덕수가 왜 우리한테 욕을 안 얻어먹어야 됩니까? 하는 짓거리가 욕 처먹을 짓거리만 하고 있는데. 어? 정치권의 협력을 이야기했어, 한덕수가. 지금 정치권이 협력이 됩니까? 국민의힘이 내란 동조 세력인데 내란 동조 세력과 내란을 막겠다고 하는 민주당 등 야당이 어떻게 협력을 합니까? 어떻게 협상을 합니까? 그런 것들하고 협상, 협의하고 협상해서 특검을 하자고요?
국회가 왜 있습니까? 국회 백오십 석 이상이 찬성하면 넘어가는 것이고 그것이 합당하면 정부에서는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냥 받으면 돼. 그런데 뭘 어떤 이런 내란 동조자하고 무슨 협상을 하라는 거야? 그건 특검 하지 말자는 거잖아요. 아싸라게 말하란 말이야. 특검 나는 싫어요. 나는 무서워요. 나도 거기 내란 주모자예요. 그러니까 나도 사형 받을 것 같으니까 나는 못하겠어요. 라고 말해야 그것이 진정한 인간이야. 덕수야. 알았냐? 무슨 개 잡소리를 하고 있어. 정치권의 협력이 어떻고 저떻고. 야, 참 좋은 말을 어쩌면 그렇게 더럽게 할 수 있냐? 인간이. 노무현 때부터 총리했지? 그러니까 아주 막 정치권을 지금 들었다 놨다 지금 갖고 놀고 있는데, 응? 그러면서 막 정치의 본령은 이견을 조정해 국민을 통합하는 데 있다. 야, 야, 지금 법학 개론 시간이냐? 법학 개론 시간이야? 아니면 정치학 개론 시간이냐? 정치의 본령은 이견을 조정해 국민을 통합하는 데 있다고? 웃기고 자빠졌네. 그러면 그런 말을 윤석열이한테 단 한 번이라도 해봤냔 말이야. 이 제이인자 윤석열이, 한덕수 네가 윤석열이한테 가서 대통령님 정치의 본령은 이견을 조정해 국민을 통합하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말 한번 해봤냐고. 그 앞에서는 찍소리도 못하다가 어? 인자 갑자기 내란 특검하자고 그러니까 지 사형당할 것 같으니까 무서워가지고 못하는 이 미치광이, 이런 인간을 그대로 두고는 대한민국이 바로 설 수가 없다. 윤석열이 앞에서는 늙은 여우처럼 능구렁이처럼 입안의 혀처럼 그렇게 놀다가 갑자기 정치의 본령이 어쩌고저쩌고. 네가 정치를 알아 임마? 알지도 못하는 놈이 무조건 뭐 토론하고 협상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된다. 이따위 개소리를 지금 오늘 아침에 하던데 여야가 어떻게 협상하고 토론을 합니까? 그리고 네가 뭔데 여야 정치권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야. 네가 대통령이야? 시간 끌어서 헌재 재판관 임명 안 하고 안 해서 윤석열이가 탄핵 안 되도록 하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 그래서 윤석열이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는 징검다리 노릇을 윤석열이 네가 지금 하려고 하... 윤석열이가 아니지 이 새끼. 한덕수 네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잖아. 어? 탄핵이 안 되도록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한덕수는 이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너한테 속을 것 같아? 이 미치광이야? 그리고 김건희 특검 못하게 하고 내란 특검 못하게 하고, 이게 바로 내란 주모자 너 한덕수야. 내 진짜 늙은 인간한테 이렇게 욕행을 보는 것도 처음이다 진짜. 근데 아싸리 까놓고 이놈 저놈 하니까 좋다 나도 기분이. 이 추잡한 인간아. 윤석열만큼 나쁜 놈이 바로 너 한덕수야. 어? 점잖은 척, 조용한 척, 많이 배운 척, 약한 척 그러면서 대한민국을 망하게 만드는 이 친일파보다 더 못한 인간, 네가 바로 한덕수다. 이런 자는 반드시 끌어내려야 됩니다. 그래야 내란이 끝납니다. 이 자는 지금 제이의 내란을 꾸미고 있습니다. 아마 내란이 지금 시작됐, 제이의 내란이 시작됐죠.
헌재 재판관 임명 안 하고 김건희 특검 안 하고 내란 특검 못 하겠다고 하고, 그것이 바로 내란이지 뭐가 내란입니까? 내란 특검을 못 하겠다고 한 자가 내란 주도자인 거야. 어? 아이고 진짜 내가 지금 아침부터 한덕수 이야기만 나오면 갑자기 열이 나네 나 요즘 진짜. 윤석열이 이 새끼보다 훨씬 나쁜 놈이 이 놈이야. 어? 내란 특검 못하면 군대 내 내란 동조자를 찾아낼 수가 없다니까. 그리고 지금 내란이 안 끝났는데 이걸 내란을 끝낼 수가 없어요. 경찰 내에 있고 검찰 내에 있는 내란 동조자들 색출을 못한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나라는 풍비박산 나는 거야. 지금 한덕수는 나라가 완전히 망해가지고 지금 없어져 버리기를 바라는 것 같아. 혹시 김정은이한테 나라 바치려고 그러는 거야? 어, 일본 쪽발이들은 바다 저 건너와야 되니까 멀어. 그러니까 북한한테 바치려고 그런 거 아니야 혹시? 빨갱이지 너. 김정은이하고 통화한 거 아니야 혹시? 뭐 엔엘엘이 어쩌고 저쩌고 뭐 저 어? 뭐야 그 노상원인가 하는 자는 그따위 뭐 메모가 나왔다던데, 한덕수는 지금 나라를 망하게 만들어가지고 김정은이한테 갖다 바치려고 그러는 것 같아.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미친 개소리를 할 수 있습니까? 물론 인간이 덜 된 놈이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인간이 덜 된 것들이 이래요. 어. 한덕수도 인간이 좀 덜 된 놈인 것 같아. 한덕수 본인이 네 자체가 내란 특검이 출범을 하게 되면 너는 바로 특검에 나가서 조사를 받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무섭긴 하겠지. 무섭지. 원래 좀 지식인들 여러 놈들이 좀 무서워해. 뭐든지. 윤석열이도 겁이 엄청 많잖아. 얘도 지금 겁이 많아가지고 무서워서 한남동 관저에서 못 나오고 있는 거거든. 한덕수 역시 이걸 거부한 이유는 지 죽을 것 같으니까. 내가 볼 때는 거의 뭐 사형 내지 무기징역이야. 그러니까 무섭긴 하겠지. 그러니까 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긴 한다. 내가. 어, 나도 뭐 그 나라고 해도 좀 그러긴 하겠어. 내가 사형 언도를 받는다든가 무기징역을 받는다면 얼마나 무섭겠어. 어? 징역 일 개월만 받아도 무섭겠지. 실형 나오면 얼마나 무서워. 그러니까 내가 이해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천이백만 국민을 생각하자 이 말이야. 어? 그래서 내란을 좀 끝내주라. 결국 너는 어차피 감옥 간단 말이야. 그리고 자손 만대 영원히 내란을 획책한 내란 주모자 한덕수로 남게 된단 말이야. 아마 지금 네 받아도 남고 특검을 받아도 남고 안 받아도 남아. 너는 내란 주모자니까. 주동자잖아. 아니라고 말해봐. 넌 내란 주모자야. 그래서 영원히 자손 만대에 국민을 죽이려고 했던 내란 주모자로 남게 될 것이다. 지금 민주당은 곧바로 탄핵을 해야 합니다. 오늘 박찬대 원내대표가 원내대책에 의해서 시간을 지연하겠다는 것 외에 달리 해석할 길이 없다. 탄핵 절차를 바로 개시하겠다 그랬습니다. 바로 개시해야 합니다. 그러면 민주당도 만약에 탄핵, 탄핵 절차를 바로 개시하지 않으면 민주당도 내란 동조 세력이야.
민주당이라고 뭐 다를 게 있어요? 이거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동조 세력인 거지. 국민 편에서 봐야 된다고. 국민 편에서. 국민이 지금 뭘 원하느냐. 뭐 역풍, 개, 역풍 같은 개소리 좀 하지 말고. 역풍이란 말이 뭔 말이야. 다음 선거에서 너가 안 찍어줄게 하잖아. 다음 선거 같은 소리 하지도 말어. 지금은 역풍 같은 개소리 듣지도 말고 그런 거 있지도 않아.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될 일을 민주당은 해야 된다. 어? 바로 탄핵해야 된다. 그러면 뭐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니까 대통령 탄핵하듯이 국회 삼분의 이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미친놈들도 있던데 지금 대통령은 윤석열이야. 직무만 정지돼 있을 뿐이고 한덕수는 국무총리야. 국무총리로서 권한만 대행할 뿐이야. 그러면 얘는 국무총리야. 그럼 바로 탄핵해야지. 내란 수계, 내란 같이 공모한 놈 혐의로 탄핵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덕수의 손발도 잘라야 된다. 그래야 내란이 끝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윤석열이는 폐악질하고 한덕수는 그보다 더한 짓거리 하고 있고 거기를 또 부추기고 있고 국민의힘은. 이게 바로 아, 국민의힘이 아니지 내란의 힘이지. 내란의 힘은 부추기고 있고 내란 특검도 하지 말죠. 이러면 내란이 끝납니까? 어? 국민의힘이 어떤 당입니까? 이번 계엄 사태에서 계엄 해제하자고 그러니까 국회도 안 들어가잖아. 지방에 원내대표 추경호는 지방에 앉아있으면서도 본회의장에 안 갔잖아요. 열여덟 명밖에 안 갔어. 나머지는 다 계엄 해제하는 걸 반대했단 말이야. 계엄 동조당이잖아. 내란 동조당이잖아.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하자고 하니까 또 당론으로 탄핵 반대했잖아. 이 미친놈들이. 어? 그러면서 탄핵 찬성한 사람 국회의원들을 색출한다. 이따위 공산당이냐? 하기야 내 보니까 너무 공산당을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노동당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혹시 노동당을? 자, 북한 노동당? 김정은이네 당을 좋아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나라를 이렇게 구렁텅이로 몰아넣고도 반성은커녕 야당 탓만 하고 있는 이 국민의힘. 어? 탄핵도 못하겠다. 헌재 재판관 임명도 하기 싫다. 내란 특검도 못하겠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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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원이고 국회고 이게 정당입니까? 이름은 일단 내란의 힘으로 바꿨으니까 뭐 내란의 힘이 뭐, 뭐 그럴 수 있겠지. 아무리 국민들 머리가 나쁘고 개돼지고 내일이면 잊어버린다 해도 선거철 되면, 아이씨, 이 말은 참 하기가 어렵다. 선거철 되면 또 영남, 강남, 충청도 일부는 그래도 내란의 힘을 찍습니다. 무조건 찍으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이들은 이렇게 백한 석이면 돼 이러면서 목숨을 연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란에 대한 수사까지도 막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윤 탄핵 시키지 말자고 여섯 명 이상 안 된다. 그래서 헌재 재판관 임명도 하지 말자고 한 놈들이 내란의 힘, 국민의 힘 아닙니까? 일단 이름은 내란의 힘으로 이미 정해진 것 같다. 그러니까 제발 정신 좀 차려라, 이 인간들아. 어?
니들도 다 죽어. 다 죽은다니까. 윤석열이 살아 돌아오는 순간 니들도 다 죽는다. 그걸 알아야 돼. 제발 정신 좀 차리고, 한덕수 너도 저 나이값 좀 하고 정신도 좀 차리고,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데 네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니야, 덕수야. 어? 잘 좀 하자. 응.